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대형마트 주식이 있습니다. 뭐, 모 마트가 있죠. 주가가 한때 삼십만 원이었습니다. 제가 주가 삼십만 원일 때 주식을 샀었죠. 그러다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는요, 주가가 육만 원 초반까지 내려갔죠. 그리고 난 이후에 지금은 한 팔만 원 중반까지 이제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요, 앞으로는 그 주식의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가 있습니까? 제가 추정컨대 대략 삼십만 원 넘어가는 건 가능하고 한 사십에서 한 오십만 원, 심하면 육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면요, 팔만 원 치고 한 삼십만 원 되면요, 삼십만 원 되면 한 네 배 오르는 거고요. 대략 이제 그냥 혼자 상상하는 겁니다. 정말 그렇게 딱 된다, 뭐 장담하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한, 한 삼십 몇만 원 된다, 사십 몇만 원 된다라고 하면, 삼십 몇만 원 된다라고 하면 팔만 원에 사팔 삼십이, 뭐 사십만 원 되면 팔, 오, 사십, 한 다섯 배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전혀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다라는 거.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그 재벌가, 족벌가들이 이 주가를 조작해서 장난질을 쳐서 투자자들의 손실을 많이 입혔죠. 과거에 삼성에서 제일모직 합병이 합법화되고 난 이후에 나머지 기업들이 줄줄이 이제 그런 짓거리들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국의 증시가 개막장이 됐죠. 엘지 씨엔에스 상장요. 그러고 난 이후에 엘지 주식들도 개폭락했죠. 엘지가의 주식들 주가 하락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왜겠습니까? 사람들이 이제 너무 많이 뒤통수를 맞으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진짜로 한국의 주식시장은요, 미국식으로 변경돼야 됩니다. 강도질 해가지고 주주한테 피해 끼치고 자기들만 이득 보는 그 재벌가 족벌가 놈들의 폐악질들이 너무 심하죠. 미국장은요, 버블이 엄청나죠. 하지만 미국 시장은 철저히 주주들 이익에 이제 중심으로 움직여 나가고 있는 거고, 한국은 개미들이 호구가 되고 그 재벌가들 오너가라고 얘기한 놈들만 돈 버는 이제 형국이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 증시장이 저평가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지금인 겁니다. 앞으로 무슨 얘기를 하느냐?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새로운 정부가 한국 주식시장에 이제 올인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한국 주식시장에도 버블이 생기겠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무슨 얘기를 하느냐? 저유가 사태가 오면 소비 침체, 주가 폭락, 부동산 폭락이 온답니다. 미국 주식시장의 붕괴도 심할 거다라고 얘기하고요. 미국 주식 중에 기술주, 에이아이주 뭐 이런 것들은 이분의 일 토막, 삼분의 일 토막도 날 수 있다라고 얘기한답니다. 그리고 소비 침체와 부동산 침체가 되면 내부 분위기가 싸하겠죠. 그런데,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한국 주식시장까지 같이 그렇게 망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니라고 하네요.
코람코 라이프라고 하는 주식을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주가가 한 사천오백 원쯤 되는데 배당이요, 한 이백사십팔 원쯤 됐어요. 실적에 따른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실적에 따른 배당인데요. 배당률이 되게 높죠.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이월에 에스케이가 한 십이만 원쯤 됐었거든요. 지금 한 십육만 원쯤 하죠. 한 몇 달 사이에 한 이십 퍼센트 올랐죠. 물론 그전에는 뭐 이십만 원, 뭐 이십몇만 원 하던 주식이었죠. 지금 현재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배당을 한 칠천 원 정도 주고 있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당장은 아니어도 시간이 좀 지나면 에스케이 같은 주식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좀 더 괜찮아질 수 있다라고 많이들 보는 거죠. 에스케이 주가가 실제로는 한 이백만 원 이상 가야 된다라고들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괜찮은 주식이다라는 거죠. 에스케이 최태원도 자기네 자식들한테 물려주려고 에스케이 주가를 짓누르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맞죠. 앞으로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아, 멀리 내다보고 정말 알짜 주식은 가지고 계속 늘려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맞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씨제이, 씨지브이 영화관 망했다라고 이야기하며 더 이상 주가가 바닥을 치고 있고 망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요, 롯데시네마나 저기 메가박스나 엠오유 맺어서 합병한다 이렇게 얘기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 두 개 합한다고 해서 영화관 수는 씨지브이를 늘, 능가하겠지만 과연 매출이 늘어날 수, 늘어날 수 있을까? 씨지브이는 국내에서는 적자를 보여도 해외 시장에서는 되게 흑자를 많이 보이고 있죠. 베트남이나 중국에서 이제 이익을 내는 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내수는 국내는 이제 별로인 거고, 근데 이제 메가박스나 아니면 롯데시네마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적자를 내 보이고 있는 게 적지 않죠. 물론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서 국내 시장이 살아나서 좀 괜찮아지면 나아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왠지 그냥 제가 느껴, 뭐 제가 추정해 보건데 한국의 영화 시장도 어쩌면 독점 체제로 일 등인 씨지브이만 살아남고 나머지 롯데시네마나 메가박스는 없어지는 게 아닐까, 혹은 합병되는 게 아닐까라는 추정을 해봅니다. 뭐 그렇게 되면 나중에 씨지브이의 주가는 훨씬 더 좋아지겠죠. 당장은 아니어도 나중에 어느 시점에는 배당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 주가가 이천칠백을 이제 넘어서고 나니까 비투도 한 십사조 늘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뉴스가 뭐라고 얘기하냐, 이천칠백을 찍고 나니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주가 삼천 넘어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조심스레 삼천에서 삼천삼백까지도 내다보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그렇게 되면 분위기가 또 좋아지고 하면 이제 그 분위기를 타서 계속 쭉쭉쭉 더 올리겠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도 한국 증시에 이제 거품은 생길 수밖에 없다. 이제 그러한 것들을 새로운 정부가 노리고 있고, 예, 그걸 통해서 내수를 이제 진작시키겠다라고 이제 이미 방향을 잡았다라고 보는 겁니다. 결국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목격하면 실제로 그러는 걸 이제 눈으로 보고 나면 그 다음부터 개미들이 미친 듯이 몰려들겠죠. 그렇게 해서 올리고 또 올리고 계속 아마 이제 간다라고 봐야 되는 거겠죠. 좀 살펴봐야죠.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는 두고 보면 알겠죠. 우리가 대출을 정말 부득이한 경우에는 내는 거지만 기본적으로는 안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아무리 주식시장에 호황이 있어도 빚으로 무리하게 하면 대출을 낸 그 대출 이자와 어, 저 주가 상승률하고 뭐 이런 갭들을 자기 나름 이렇게 계산해서 척척하면 맞아 떨어질 거라고 보지만 실제로 그게 자기의 계산대로 셈법대로 착착 흘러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신중할 필요가 있지 않나 라고 보는 거고, 최대한 최대한 자기 돈으로 좀 여유 있게 좀 살펴가며 챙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 라고 봅니다. 너무 무리하는 건 그닥 좋은 게 아닌 것 같다 라는 거. 그리고 누가 뭐라 해도 어, 실적이 나오는 괜찮은 기업들의 뭐 주주가 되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어, 무리하게 빚을 지고 하는 건 정말 경계해야 될 부분인 거고, 뭐 에스케이가 되었건 아니면 지에스가 되었건 뭐 강원랜드든 맥쿼리 인프라든 어, 배당을 주고 어, 기업의 실적이 예, 공시상에서 본 어, 재무제표나 뭐 손익계산서 같은 거 보시고 그런 걸로 수익이 나고 현금 흐름이 괜찮다라고 하면 오래오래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